정말 먹어만 봐도 음, 이거 뭐가 뭐가 들었네? 그게 너무 학습되어 있고 그게 나의 일이었으니까. 그러지 않으면 나의 존재 이유가 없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간파하지 않으면. 그런, 그런 것들이 지나서 정말 내 사업을 하게 됐을 때 허투루 할 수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솜씨로운 대표 김미연입니다. 독서실에서 밤 새벽, 새벽 세 시까지, 새벽 다섯 시까지 막 그렇게 열중하다가 맨날 빵으로, 맨날 컵라면으로 이렇게 먹다 보니까 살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십 킬로그램가 쪄버려서 그때 고삼 시즌 애들이 너무 막 이 뭐 치마 뜯어지는 소리가 어디서 탁탁탁탁탁 들릴 때였거든요. 새벽에 헬스장을 네 시에 가서 한 시간 하고 여섯 시에 준비해서 영어학원을 다니고 이렇게 계속 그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근 한 일 년 다이어트 기간을 짜면서 팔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는데 그때 식단을 제가 하게 되면서 요리를 하게 된 거예요. 내가 먹을 수 없는 요리는 대신해주면서 대리만족을 좀 느끼게 됐고, 내가 할 수 있는 요리는 어, 이런 재료들을 더 많이 내가 먹어야 몸도 건강하고 살도 빠지니까 여러 가지 요리를 좀 조합하고 개발하는데 그때 희열을 너무 느낀 거예요. 아, 이런 요리를 내가 할 수 있구나? 이런 요리를 했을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한다. 이게, 이게 창작을 하다 보니까 아, 창작의 어떤 매력을 느끼게 되고, 어, 그러면서 어, 나 요리하고 싶다. 그래서 요리학원을 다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리학원을 다니면서 아, 정말 요리가 너무 재밌다. 나 이걸로 내 꿈을 결정짓고 싶다. 외식경영이라는 잡지회사를 들어가서 유명한 셰프들, 또 유명한 대표님들, 회사의 굵직한 또 대표님들 인터뷰하러 다니고, 시장에서 요리하시는 분들, 또 어디서 정말 조그만 데서 요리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을 만나보니까 그때 좀 깨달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생각했던 셰프는 그냥 항상 정말 흰 가운에 멋있는 셰프들만 생각을 했었는데, 아, 국밥집에 그 국밥집 사장님도 셰프가 될 수 있구나. 셰프다. 그분들이 하는 요리가 정말 작품이다. 아, 요리에는 이런 왕도가 없다. 이런 선이 없다. 다 같은 요리고 작품이다. 그래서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분들을 많이 만나고 얘기하면서. 계속 그렇게 연구를 하고 요리를 해왔지만 여자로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아이를 가지면서 정말 경력 단절이라고 하지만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소소하게 프리랜서로도 해봤지만 막 아이 모유 먹이면서 막 우는 애 잠깐 막 진짜 어머니랑 친정아버지랑 같이 가면서 맡겨놓고 저희 가고 그랬지만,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동안 개발했던 요리는 정말 맞나. 어, 그럼 내가 이거를 만들어서 팔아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육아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는 거. 마침 그때 친구가 또 떡볶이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컨셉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좀 개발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다 보다가 제가 만들어내는 또 소스가 있고 만들어내는 컨셉이 또 정확하게 있었는데 나중에 또 그게 많은 분들이 어, 너도 좀 해봐라. 어, 이거 되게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또 응원도 주셔서 떡볶이를 처음에 팔아보지 않고 한 삼백 개 정도를 만들어서 아파트마다 가서 정말 지인분도 아니면 이렇게 드려보고 한번 시식을, 시식 시간을 한 사, 삼 개월 정도 가진 것 같아요. 정말로 피드백이 구십 퍼센트 정도 너무 반응이 좋아서 아, 그때는 진짜 아, 해봐도 되겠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 날 제가 처음으로 온라인을 팔게 됐습니다. 판 그날부터 너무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너무 고객님들이 어, 이거다. 어, 이런 떡볶이를 기다렸어요. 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소스는 저희도 처음에 공장에 맡겨서 의뢰해서 오이엠을 받아보기까지도 해봤거든요. 그 테스트를. 아, 근데 맛이 달라요. 한 이십 퍼센트? 팔아도 먹힐 소스, 소스긴 한데 저, 제가 알잖아요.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알잖아요. 이거는 미흡하다. 이 떡은 미흡하다. 이 소스는 미흡하다. 이걸 내가 아는데 이걸 어떻게 줍니까? 그냥 육천 원짜리 떡볶이고 그냥 삼천 원짜리 떡볶이고 그냥 뭐 밀떡볶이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먹어만 봐도 음, 이거 뭐가 뭐가 들었네? 뭐가 뭐가 들었다. 정말 너무 그게 너무 학습되어 있고 그게 나의 일이었으니까. 그러지 않으면 나의 존재 이유가 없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간파하지 않으면. 그런, 그런 것들이 지나서 정말 내 사업을 하게 됐을 때 허투루 할 수 없는 거죠. 이 떡 튀는 거 아무나 뛸 수 있잖아. 아무나 뛸 수 있습니다. 떡 아무나 사가지고 아무나 뛰면 저희랑 똑같은 떡볶이라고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사-, 사실 그런 떡볶이도 많고 모습은 똑같고 모양은 똑같지만 이 양념에 이 떡이 최적화된 거, 이, 이 어묵과 이, 이 조합이 최적화된 게 정말 수없이 노력했던 거거든요. 소스를 만들었는데 제가 고춧가루를 하나 더, 한 배를 더 넣은 거예요. 근데 맛으로 봤을 때는 잘 몰라요. 근데 저는 알죠. 일일이 고객한테 다 전화합니다. 고객님, 한 설탕량의 이십 퍼센트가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보내드릴 테니 꼭 이걸로 만들어주세요. 어떻게 보면 그분들한테는 이게 되게 센세이션 같은 거예요. 되게 뭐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고객님들 하나에도 저는 다 귀 기울이거든요. 고객님들이 내가 이렇게 줬을 때, 다시 이렇게 두 개를 줬을 때 영원한 팬이 되셨어요. 정말 그분들이 그냥 전도사처럼 그분들이 그냥 전파해 주시고, 로고도 그런 의미가 좀 있거든요. 복잡하지만 정말 내가 신뢰와 믿음을 담았고 마음을 담았고 정성을 담았다, 솜씨로움을 담았다. 고객님들이 풀어주시면 저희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흔들리지 않았던 건 그 전에 일했을 때 그 만났던 그 업주분들의 눈빛, 그 말, 그 고객님들하고 그 업주분들하고 소통했던 그 마음을 아는데 내가 정말 그렇게 그냥 판매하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그때 이미 알았기 때문에 천천히 가자. 성공했던 분들, 망해서 <laughs> 식당 가시는 분들도 정말 많거든요. 브랜드의 그런 정체성이 없으면 쉽게 도태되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솜씨로운 대표 김미연입니다.